여자가 아, 결혼 증서에서 메헤리예가 이만 이만하다 라는 걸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슬람교에서는 엔달 모탈레베라고 받고 싶다고 클레임만 하면은 남자가 줘야 된다. 그 이후로 이란에서 수많은 남자들이 감옥을 가게 됩니다. 그런 사기 결혼도 있기 때문에.
여자가 그냥 결혼한 다음에 바로 위자료 달라고?
음 맞아. 맞아, 맞아. 지인들만 해서 아빠 쪽 한 명, 엄마 쪽 한 명 당한 사람, 그 남자들이 있거든요.
당한 사람이 있어?
근데 이게 감옥은 안 가셨고 매, 매월에 이렇게.
그럼 감옥 가셨어? 그 지참금은 이제 결혼식 결혼하기 전에 여자한테 주는 돈이고요.
아니, 그런 건 없어요, 이란.
메흐리에는 결혼 전에 여자가 이혼하게 될 시에 위자료를 얼마를 받을지를 여자가 정하는 걸 말합니다.
어느 정도의 갭이 심하냐. 자기가 태어난 해 횟수의 금으로 그거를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무슨 뜻이에요? 나는 죽음까지도 하고 같이 갈 거다. <laughs> 그러니까.
그래서 감옥 가는 거야? <laughs>